너무 웅장하고 멋있죠? 아, 진짜 그림 같지 않나요? 보고만 있어도 힐링되는 곳. 안녕하세요. 요기니 라이더 신대입니다. 어, 해 뜨는 거 보러 가려고 오늘 이제 구정 다음 날인데 집에 서쪽이에요. 애월이라서 집에서 다섯 시 몇 시났지? 이십오 분? 삼십 분에 나와서 지금 한 시간 달려서 함덕에 왔거든요. 성산일출봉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서 또 사십 분을 가야 돼요. 제 최애 카페 라플라즈가 문을 열어서 지금 불이 들어와서 어, 너무 예쁘죠? 새벽 아침 바다, 함덕 바다입니다. 지금 정확히 응, 일곱 시 조금 안 됐네요. 해 뜨는 시간 이제 삼십 분 남았는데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성산일출봉에서 만나요. 어, 일단 도착을 했는데요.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가지고 음, 해 뜨는 거 보는 거는 실패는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 바이크를 타고 왔다는 것에서, 응? <laughs> 얘를 몰고 왔다는 것에서 더 감회가 새롭고요. 저도 새로운 다짐, 새로운 마음으로 성산일출봉에 왔으니까 한번 올라갔다 내려와 볼게요. 이따가 또 중간중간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입장료가 오천 원인데 도민 할인 받아서 총 금액 영 원. 대박. 땡 잡았어요. 기분 완전 좋네요. 올라가 볼게요. 돌하루방. 사람도 많이 없고 너무 좋은데요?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. 아, 너무 예쁘죠? 영상 촬영해야 돼가지고 <laughs> 헬멧도 못 벗고 고, 고프로 달린 상태로 지금 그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사람이 없어서 마스크 잠깐 벗었어요. 음.
너무 예쁘죠? 새로운 마음, 새로운 다짐으로 이천이십일 년 성산 일출봉의 기운을 담아 드리겠습니다. 좀 올라가다가 우비로 갈아입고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잘 따라오세요. 지금 한 중간 정도 온 것 같은데요. 아, 안개가 껴있어서 더 멋진 것 같아요. 운치가 더 있어요. 아, 진짜 그림 같지 않나요? 아까는 막 천둥 쳐서 너무 무섭기도 했는데, 아, 하늘이, 어, 구름이 색깔이 정말 색색깔 많아서 안개 낀 하늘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<gasps> 비 오네. 비 내려요 지금. 어떡해. <laughs> 그래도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시작했으니까. 와, 정상 왔습니다. 내려가기가 싫네요. 올라오니까 하늘이 너무 예뻐가지고. 음, 비가 좀 내리고 있긴 한데 저 멀리는 해가 떠서 어, 너무 예쁜 것 같아. 음, 아, 진짜 답답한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? 성산일출봉 기운을 담아 드릴게요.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 모두 화이팅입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 여기는 하산길입니다. 계단이 진짜 절경이네요. 우와. 여기 사람들로 완전히 북적북적 되는 길인데 <laughs> 지금 아무도 없어요, 사람이. 너무 좋아요. 이런 일이 또 있을까요? 아, 진짜로 하산할게요. <laughs> 끝도 안 보이는 이 계단. 아, 마스크 벗고 마음껏 호흡하고 내려갈게요. 요가는 못했지만.
거의 다 이제 내려온 것 같아요. 어, 이제 비도 안 올 것 같고, 아, 하늘도 조금씩 맑아져 가는 것 같아요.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가지고 마음껏 호흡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이게 요가, 정말 좋은 요가죠. 마음껏 호흡하고 아름다운 자연 보면서 힐링하면서 휴식하는 거. 정말 좋은 에너지 받고 갑니다. 모두 모두 영상 보시면서 힐링하세요. 저도 언제 또 올지 몰라서 발길이 쉽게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좋아요.
일출은 보지 못했지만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함덕 바닷가에서 일몰을 보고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네요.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! 요기니 라이더 신비였습니다. 바이바이.